삼형제가 모여있고 돌아가신 아버지가 남긴 토지 보상금을 나누고 있다. 장남이 5할, 차남이 3할, 막내가 2할 조건으로 큰형이 얘기하며 원래 장남이 가장 많이 가지는 거라고 얘기한다. 막내 동생은 생각을 해보겠다고 하지만 형들의 재촉에 어쩔 수 없이 도장을 찍는다. 동그라미가 영우에게 달려와 아버지의 토지 보상금 금액에 불만을 얘기하고 아버지가 100억 중 20억을 받게 되는데 세금을 모두 지불하기로 되어 있어 세금이 22억, 빚만 2억이 되었다. 영우 아버지는 계약서를 가지러 가자고 얘기하고 변호사를 하지 않겠다는 영우도 끌려간다. 과거 영우는 괴롭힘을 당하지 않으려고 시골로 전학을 왔는데 여기서도 괴롭힘은 계속되고 괴롭힘을 당하지 않으려고 쉬는 시간엔 교무실, 점심시간엔 수의실로 도망쳤다. 수업 시간에 교실에서 일어나는 일은 막을 수 없었는데 친구들이 영우에게 쪽지를 전달하고 교생 선생님 쌍꺼풀 수술을 어디서 했냐고 물어보자 선생님은 따귀를 때리고 학생은 전교 1등이 말하면 안 혼날 줄 알았다며 비꼰다. 그걸 보고 있던 동그라미가 쪽지를 보고 전달한 학생을 때리면서 일침을 날린다. 영우는 동그라미에게 너랑 있으면 내가 안전하다고 얘기하고 동그라미에게 친구가 되어준다고 한다. 그렇게 둘은 친구가 되었다. 영우는 동그라미 아버지에게 불리한 계약서를 확인하게 되고 1991년 이후에는 자녀분의 상속분이 동일한데 거짓말한 형의 말이 기만행위라 각서를 취소하는 게 가능하다고 한다. 그럼 막내가 소를 제기해야 하는 상황. 하지만 형들과의 재판으로 불편해지지 않을까 걱정하지만 가족들이 해야 된다고 얘기해서 진행하기로 한다. 영우에게 부탁하지만 다른 변호사를 소개해주겠다고 한다. 동그라미는 정명석 변호사를 찾아갔지만 자리에 없어 준호를 찾고 영우 소개로 왔다고 하니 영우 걱정부터 한다. 명석은 자기는 못하겠다며 직접 와서 해결하라고 한다. 앞치마를 입고 온 영우에게 명석은 왜 동료들에게 떠넘기냐고 얘기하며 퇴직 처리가 안 되어 있어 무단 결근 중이니 직접 맡으라고 한다. 그 후 재판이 시작되고 장남은 자신이 했던 말이 기억나지 않는다고 하고 차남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고 한다. 그날 이장님이 왔었는데 혹시 들은 얘기가 있는지 찾아가는데 신발끈 묶으면서 들었다고 얘기해줘서 증인을 찾는다. 동그라미는 오늘 안 갈 거라고 하며 낙조마을이 데이트 장소라고 귀뜸을 해준다. 준호는 왜 변호사를 그만두려고 했는지 물어보고 영우는 자폐는 같은 편하면 진다고 얘기하지만 준호는 같은 편하고 싶다며 영우 같은 변호사가 자신의 편을 들어줬으면 좋겠다고 얘기한다. 정명석을 찾은 권민우는 영우의 무단결근과 사직서 처리에 대해서 불만을 제기하고 영우는 잘하고 있고 배울 점이 많을 거라고 얘기해준다. 재판이 다시 시작되고 이장에게 증언을 물어보는데 하나도 못 들었다고 거짓 증언을 한다. 형들이 매수한 것 같다. 동그라미가 증거를 만들 수도 없고 라며 화를 내고 영우는 해결 방법이 생각난다. 할아버지 제삿날 동그라미는 술에 취해 등장하고 토지 보상 계약서에 대한 말을 언급하며 얘기를 유도하는데 화가 난 큰형은 동그라미 뺨을 때리고 싸움이 나서 형들에게 폭행당하는 걸로 경찰 신고를 한다. 다시 재판이 시작되고 피고들이 원고들에게 상해를 입혀 증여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고 얘기한다. 상대 측 변호사가 일부러 폭행을 유도했냐고 묻자 증거가 있냐고 되묻는 영우. 그렇게 재판은 승소한다. 형들은 막내에게 사과를 하고 막내는 사과를 받아주고 재산을 똑같이 나눈다. 영우는 정명석을 찾아오고 다시 출근하겠다고 한다. 몇 달 전 한선영은 영우 아버지를 찾아오고 한바다에서 자신이 없었을 때 떨어뜨려 다시 받아주려고 찾아왔다고 한다. 돌아가면서 영우 사진을 보며 지 엄마랑 닮았다고 얘기한다. 끝. 다음 이야기로 돌아올게요.